<clears throat> 22번 보겠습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네요. Fx는 연속인 함수고요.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상수항이 0인 3차 함수 gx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양의 상수 a네요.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등식이죠. 그 다음에 합성함수의 실근의 개수가 4랍니다. 정적분과 계산해야 되네요. 일단 첫 번째로 gx를 써보면 x로 묶이는 그런 함수가 되겠죠. 상수항이 없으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 항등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가조건을 보면 얘가 항등식이기 때문에 x자리 2a를 대입해야 될 것 같죠. 그래서 x에다가 2a를 대입해주게 되면 2a 절대값 g의 2a 이 값이 0이 나와야 돼요. 그렇게 되면 a는 양의 상수니까 얘가 0이 될 수는 없고 g의 2a가 0이 돼야겠죠. 그래서 이 식이 x에 x-2a에다가 추가로 채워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정적분돼 있으니까 미분하고 싶죠. Ft가 연속이고 a-t도 연속인 함수이기 때문에 얘는 미분 가능합니다. 그러면 우변이 미분 가능하단 말은 좌변도 미분이 가능해야죠. 그래서 x에다가 x에다가 x-2a에다가 얘가 미분 가능해야 돼요. 그러려면 여기 있는 x는 바깥에 있는 x 때문에 0에서 미분 가능해집니다. 그럼 2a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되니까 여기 x-2a가 들어와야겠네요. 그러네요.
그렇게 되면 여기 있는 거 gx의 그래프를 그려볼 수 있겠죠. Gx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런 형태가 돼야겠네요. 0이고 2a가 되고, 그러면 절대값을 벗겨낼 수 있는 부호 판단이 가능해졌으니까 이 식을 좀 계산해 봅시다. 세 번째, gx의 식을 알았으니까 2a부터 x까지 a-t의 ftdt, 이 식은 0보다 작을 때는 음수죠. 그러니까 x가 0보다 작을 때 그때는 마이너스 x제곱에 x-2a의 제곱이 됩니다. 그 다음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뭐 그대로 튀어나오니까 x제곱에 x-2a의 제곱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식을 미분할 거예요. 보자. 일단 얘 같은 경우가 x제곱에다가 x제곱에 마이너스 4ax에 플러스 4a 제곱이니까 x4제곱 마이너스 4ax 세제곱 플러스 4a 제곱 x죠. 그 위에 있는 식은 완벽하게 부호 반대겠죠. 마이너스 x4제곱 플러스 4ax 세제곱 마이너스 4a 제곱 x. 그럼 이 상태로 미분합시다. 미분하게 되면 a-x의 fx가 0보다 작을 때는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4x 세제곱 플러스 12ax 제곱 마이너스 4a 제곱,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미분해주면 4x 세제곱 마이너스 12ax 제곱 플러스 4a 제곱이 되겠죠. A 대입하면 0 되네요. 그럼 A 대입하면 0 돼야지. 맞나 이게? 제곱이지. 제곱이지. 제곱이죠. X죠. X죠. 그래서 여기 있는 밑에 식이 어쨌든 4x라는 인수를 가져야 되고요. A 대입하면 0 나와야 되니까 x-a도 인수 가져야 되고요. 다음에 보자. 여기 x여야 되고 마이너스 4ax니까 아씨, 미분해주면 8이죠. 미분해주면 8이죠. 8a 제곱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a 요렇게 들어가 줘야겠죠. 그래야 2a 제곱에다가 4x 곱하니까 얘가 나오겠네요. 그럼 이쪽은 완벽하게 부호 반대죠. 마이너스 4x에 x-a에 x-2a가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A 대입하게 되면 상관이 없네. Fx가 0이다. 무조건 0이죠. 그러니까 fx가 0에서 연속이다 라는 조건을 사용했을 때 <clears throat> 뭐 둘 다 0이 돼가지고 무조건 0이 됩니다. 그 다음에 나 조건을 사용해 봅시다. 나 조건 gfx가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4라고 하네요. 해봅시다. 첫 번째, gfx는 0, 실근의 개수가 4개라고 하네요. 그러면 x, fx, gx, gx가 0이 돼야 됩니다. <clears throat> Gx가 0이 되는 곳은 0이랑 2a죠. 0이랑 2a가 있어요. 그러면 fx의 그래프를 봐야겠죠. Fx의 그래프를 보면 얘는 y는 0 기준으로 함수가 바뀌는데 <clears throat> fx 구해야 되네. 그래서 fx는 a-x로 나눠주는 거죠. 4x에 x-2a가 될 거고요. 이때 fx는 나눠주면 마이너스 4x에 x-2a가 되네요. 그래서 둘 다 0,0을 지나고 2a를 지납니다. 0의 오른쪽에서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길 거고, 그 다음에 0의 왼쪽에서는 이렇게 생기겠죠. 그러네요. 그랬을 때 fx가 0이 되는 곳은 0과 2a가 있습니다.
그러면 fx가 2a가 되는 곳이 반드시 두 군데가 생겨야 돼요. 그래야 실근의 개수가 4개가 될 수 있겠죠. 그러려면 y는 2a가 이렇게 끄여야겠네요. 그렇게 되면 실근이 a하고 뭐 하나 나오겠죠. 그래서 별표랑 a가 2a가 되겠네요. 그러면 a를 구해봐야겠죠. 밑에 있는 식에다가 a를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4a, a 마이너스 2a 그 값이 2a가 되어야 돼요. 그랬더니 마이너스 4 플러스 4a 제곱 이 값이 2a가 되어야 되니까 a는 0이 아니죠. 약분해주면 4a는 2가 되어서 a가 2분의 1이라는 걸 알게 되었네요. 그렇습니다. 그럼 a까지 다 구했으니까 식도 다 구했어요. 다섯 번째, 정리를 좀 합시다. 구해야 되는 건 2분의 1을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x dx를 계산해야 되고요. 근데 fx라는 건 x가 0보다 작을 때는 대입해주면 4의 x에 x-1이죠. 그래서 4x제곱 마이너스 4x가 됩니다. 근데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완벽하게 부호 반대니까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4x가 되겠죠. 그래서 구하라는 그 정적분 값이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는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4x dx로 계산해야 되고 0부터 1까지는 병신이네. 부호 바뀌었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4x dx 얘로 계산해야겠네요.
적분해주면 3분의 4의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에 마이너스 붙여주고 0부터 마이너스 1까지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4의 x세제곱에다가 플러스 2x제곱 0부터 1까지 계산해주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3분의 4 마이너스 2 플러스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3분의 4에다가 플러스 2가 되죠. 그래서 3분의 4 플러스 2 마이너스 3분의 4 플러스 2가 되어서 그 값이 4네요. 22번에 뭐노? 4네. 그래서 쓰인 개념은 일단 미분 가능성, 그 다음에 이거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그 다음에 합성함수의 실근의 개수, 그 다음에 3차 함수 그래프, 그리고 정적분, 말고는 없죠. 넘어가겠습니다.